자, 삼백구십팔 번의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부터 순서대로 갈게요. 함수 요놈의 최대값, 최소값, 주기가 주어졌을 때 상수 에이비씨에 대해서 그들의 합을 구하라고 합니다. 자, 우선 코사인 bx 얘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거나 같죠. 자, 여기다가 a를 곱하고 c를 더합니다. 이때 a는 양수니까 곱해도 부등호는 안 바뀌죠. 그래서 마이너스 a, a 곱하기 코사인 bx, a가 되어주고요. 다시 c를 더해주면 마이너스 a 플러스 c, a 코사인 bx 플러스 c, a 플러스 c가 되어주면서 얘가 최소값 마이너스 삼, 얘가 최대값 오가 되어주는 겁니다. 즉 a 플러스 c는 오고 마이너스 a 플러스 c는 마이너스 삼이니까 둘을 연립할 수 있죠. 더하겠습니다. 그럼 이씨는 이가 되면서 c가 일이 나와주네요. c가 일이면 대입했을 때 a는 사가 나와주고요. 됐죠? 자, 이제 뭘 볼 거냐면 주기 볼 겁니다. 원래 코사인의 주기는 이 파이예요. 맞아요. 근데 지금 x의 계수가 b잖아요. 여기다 절대값 씌워서 나눠주면 얘가 주기 파이였단 얘기죠. 그럼 절대값 b가 이니까 b는 뿔마 이가 나와주겠네요. 근데 b도 양수래요. 그럼 b는 이가 되어주면서 셋을 더하면 칠이 답이 되어주는 거죠. 됐죠? 자, 이 번도 보겠습니다. 함수 요놈의 최대값, 최소값이 주어져 있는 상태에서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요놈을 만족시키는 양수 p의 최소값이 파이랍니다. 이 얘기가 무슨 말이에요? 주기가 파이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때 에이비씨의 값을 구하라고 해요. 자, 그럼 먼저 sin bx 요놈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거나 같다죠. 자, 이 상태에서 a를 곱하고 c를 더합니다. 이때 a 양수예요, 또. 그럼 a 곱해도 부등호 방향 안 바뀌겠죠? 요렇게. 그리고 c를 더해줘도 요 범위를 갖게 됩니다.
됐죠? 자, 그럼 최대가 사고 최소가 마이너스 이니까 얘가 마이너스 이였단 얘기고 얘가 사였단 얘기네요. 그럼 또다시 a 플러스 c는 사, 마이너스 a 플러스 c는 마이너스 이니까 연립해서 더해주면 이씨는 이, c는 일, 이때 a는 삼이 나와주겠죠. 자, 이제 주기를 이용해서 주기 파이는 원래 사인의 주기가 이 파이잖아요. 걔를 x의 계수인 b에다가 절대값 씌워서 요렇게. 그럼 결국 절대값 b가 이였단 얘기고 또다시 b는 뿔마 이가 나와줍니다. 근데 b가 양수래요. 그럼 얘도 b는 이였단 얘기죠. 셋을 곱하랍니다. 그러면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이니까 육이라는 답이 나와주겠네요.